중간보스 사막의 어머니입니다. 사막은 후방딜, 땅굴 숨기, 파충류 소환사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둥근 장판에 점프를 하면 보스가 땅속에 들어가 버립니다. 외곽 주변으로 빠져주셔서 피해주세요. 기어 올라오는 동시에 파충류 소환사도 같이 올라옵니다. 유충을 소환함으로 먼저 잡아주세요. 보스가 정면에 난타를 날리고 둥근 장판을 깔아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보스와 붙어주시면 피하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더 둥근 장판에 점프하면 땅속에 숨어버리고 외곽 주변으로 빠져주시면 됩니다. 파충류 소환사가 같이 기어 올라오죠. 파충류 소환사부터 잡아주세요. 일직선 장판은 보스 반대편으로 회피하세요. 팁은 보스 후방딜, 보스가 땅속에 숨으면 외곽으로 피하기, 파충류 소환사 먼저 잡기, 무한반복. 최종 보스 지옥갑충입니다. 지옥갑충은 바닥 점, 소용돌이, 발광, 암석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바닥 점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이고요. 두 번째 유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형입니다. 소용돌이 데미지는 낮으나 여러 번 때려 아픔으로 피하시면서 딜을 넣어주세요. 갑자기 보스 공격이 안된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주위를 살피고 피하세요.
발광 상태가 된 겁니다. 즉 무적 상태죠. 맞으면 또 아프고요. 당황하지 마시고 징검다리로 피하세요. 징검다리까지는 접근하지 못하고 죽습니다.
낙석을 사용하여 보스의 방패를 격파하세요.
탱커분들이 운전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힐 딜러분들은 장판을 조심하세요. 보스 피가 세 칸이 남았을 때 강폭화를 합니다.
낙석을 사용하여 보스의 방패를 격파하세요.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징검다리로 피하세요.
주위를 살피고 피하세요.
강폭화 상태가 되면 바닥에 점을 무수하게 소환을 합니다. 보스가 중앙으로 땡기고 또 땡기고 바닥에 점을 겁나 소환합니다. 막 피하면은 강 죽어버립니다.
방패를 격파하세요.
바닥 점 피하기 팁입니다. 첫 번째 유형, 보스에 딱 붙습니다. 딱. 두 번째 유형, 마찬가지로 보스에 딱 붙습니다. 딱. 세 번째 유형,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스에 딱 붙습니다. 딱. 팁은 바닥 점 소용돌이 조심하기, 보스에 딱 붙어서 때리기, 보스 발광 시 징검다리로 피하기, 무한반복.